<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불량개미입니다. 10월 22일 수요일이죠. 코로나 확진자가 7,500명대를 넘어가고 있는데 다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천연가스 가격이 사상 최고치로 가가지고 에너지 관련주들이 많이 급등이 나왔죠. 그 급등 나온 거 외에도 다른 종목들도 항상 주도주는 있고 테마들은 있기 때문에 그런 주식들을 잘 찾아서 선별해서 잡는다면은 장이 조금 하락을 해도 수익 내는 데는 별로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카페에 올려놓은 종목들 이제 오늘 올려놨는데 여기 올려놓은 종목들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여기 올려놓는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다 가는 것도 아니고 제가 다 매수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아서 흐름을 제가 이제 올려놓는 거니까 그 흐름을 보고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면은 이제 매수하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종목으로 디어유라는 종목을 올려놨는데요. 이 디어유라는 종목을 올려놨는데 한번 잠깐 보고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자, 보시면은 요때 자, 이 꺼놔 보면은 요 흐름이 요 고점과 고점을 연결했을 때 요런 흐름이 나오죠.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요런 흐름이 나오잖아요. 그죠? 요 흐름을 갖다가 이탈 뚫고 올라갔을 때 여기 보면 저점을 지지받고 가는 형국이라서 이렇게 저점을 지지받는 형국이라서 만약 튀면은 여기 위에 여기 있죠. 전고자리까지 볼린저 밴드까지 갈 줄 알았는데 오늘 못 갔더라고요. 못 가고 내일 다시 반등이 나올란가 모르겠는데 아마 내일도 가면은 만약 여기까지는 가지 않을까, 약 한 83,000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만약에 뚫고 이 종목이 위로 뚫어 올려버리면은 요런 패턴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자리에서 만약에 이렇게 뚫고 올려버리면 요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전고 자리까지 또 한 번 더 노려볼 수 있겠죠. 대신에 맞고 다시 이렇게 빠질 수도 있어요. 빠져가지고 여기 지지라인 있죠. 요 지지라인까지 다시 내려왔다가 또 갈 수 있어요. 대신에 이탈하면은 요 자리를 이탈하면은 요렇게 될 수 있으니까 꼭 손절은 하셔야겠죠. <clears throat> 근데 그래도 이제 올려놓은 시점부터 해가지고 계속 올라가고 9% 넘게, 종가 9% 넘게 올라갔으니까 그나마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흐름이, 종목을 할 때는 항상 흐름을 타야 된다고 저는 그래 생각하거든요. 그 다음 올라오는 종목이 디스플레이텍인데, 거래량 들어오고 눌림대 5일선 찍고 땡기는 형국입니다. 1차적으로 이렇게 적어놨는데 8,400원, 9,050원까지 적어놨는데 한번 볼까요? 디스플레이텍이라. 자, 이 디스플레이텍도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하방으로 가는 이 흐름이 여기서 지지받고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죠? 강하게 강하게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뚫어 올린 다음에 원래 힘이 급등이 나오는 급등주들은 분봉이든 일봉이든 5일선을 이탈 안 해요. 이 분홍색 조그만 이 실선 같은 게 여기 5일선이거든요. 5일선을 이탈 안 하고 밑꼬리 잡아 당겨 올리길래 이제 그렇게 되면은 그날 힘이 강하기 때문에 요 자리를 볼린저 밴드를 다시 치고 올려서 그러면은 여기 위에 있는 볼린저 밴드 있죠. 요까지는 갈 줄 알았는데 안 가고 이제 일목균형표 선까지 이렇게 맞고 이제 빠졌는데 그래도 한 16% 이상 올라갔죠. 올라갔는데 올려놨을 때보다는 좀 많이 튀었지만은 요런 자리에서 요렇게 이게 매수 타점이거든요. 뚫고 우리가 보통 이렇게 치고 이렇게 튀었다가 요 밑에 20선이나 이런 자리 있죠. 5일선이나 20선이나 또 장기 이평선 이런 자리를 이탈 안 하고 다시 밑꼬리를 잡아 당긴다면 보통 이런 꼬리에 앞봉에 꼬리에 꼬리를 달았으면 한 70에서 80% 정도까지도 볼 수 있고 또는 더 힘이 강하면은 더 위에까지도 볼 수 있거든요. 이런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은 매매하는데 조금 더 뭐 좋겠죠. 뭐 단타 치는 데 있어 갖고도 좀 편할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메이슨캐피탈이라는 종목 올렸는데 이 종목 동전주라서 많이 흔들 거라고는 생각했거든요. 저도 수익은 내고 나온 종목인데 메이슨캐피탈이라는 종목. 자, 이 종목을 이렇게 짧게만 보지 마시고요. 길게 한번 보세요. 길게. 이 길게 보면은 이 하락방으로 쭉 가던 종목이 이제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그죠? 요런 자리에서 뚫어 올렸거든요. 뚫어 올렸는데 근데 이 거래량 들어오신 거 보이죠? 요때 요 자리에서 거래량 들어온 거 보이죠? 그죠? 이 바닥권에서 이렇게 큰 많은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그 다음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 나가는 흔적이 없어요. 그죠? 세력이 어느 정도 이제 매집을 하고 있거나 매집이 돼 있고 이제 뭐 올라가는 추세 중에 이제 바로 갈 수는 없거든요. 직진하고 이렇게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올라가다 보면 뭐 이런 식으로 흔들었다 다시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이 가면 이 종목 같은 경우 가면 크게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는데, 여러분들 이제 관심 있게 지금 여기 장기 평선에 왔잖아요. 장기 평선에 왔는데 요런 자리에서 이제 관심 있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물려있던 개미들 여기서 이 봉에서 다 넘먹고 나가라. 그리고 또 여기도 장대 양봉 보이시죠? 그럼 여기까지 있던 개미들, 여기까지 물려있던 개미들 여기 다 줄 테니까 나가라. 그럼 여기서 계속 지금 들어오죠. 거래량들이. 그죠? 들어오고 계속 이제 누군가 개입되어 있다는 게 여러분들도 보이실 겁니다. 그러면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468선 이런 선에서 잡아서 뭐 길게 스윙으로 가셔도 조금 조금씩 모아 가셔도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장기 평선을 이탈하면은 일단 손절하시고 다시 올라오면은 그때 다시 진입하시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종목 스윙으로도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올려놨는데, 뭐 많이 수익을 길게 가시는 분들은 뭐 동전주 이런 거는 잘 안 하겠죠. 그렇지만 이제 작은 돈으로 한 1, 200만 원 넣어놨고 그냥 뭐 버틴다고 생각하고 한번 버텨봐도 될 것 같아요. 대신에 손절은 꼭 잡고 하세요. 480선 약간 위에 20선 근처에서 모아가는 그런 추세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올려놓은 게 대성에너지라는 종목인데, 여기 뭐 GSE가 대장인데 GSE를 올려 했는데 GSE가 너무 많이 가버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나마 이제 기타 타고 따라 올라오는 게 대성에너지고, 그리고 21선 찍고 전고자리에 돌파하는 그런 형국이라서 그러면 최소 못해도 볼밴까지는 가겠다. 여기까지 있죠. 여기까지는 가겠다 생각해서 아유, 죄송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제 요 21선 찍고 다시 밑꼬리 잡아당겼는데 요걸 돌파하면은 이 전고자리를 뚫어 올리면은 이게 볼린저 밴드까지 가겠다 싶어서 이 자리 이것도 10% 넘거든요. 이 구간도. 그래서 올려놨는데 오늘 뭐 거진 뭐 상 가까이 갔다 왔죠. 그죠? 거진 상이나 마찬가지인데 상 갔다 왔으니까 이렇게 흐름이 타고 또 GSE가 또 탄력을 받고, 그리고 나머지 같은 테마들이 올라오는데 힘이 강하게 오르면 같이 올라가요. 그러니까 그 여파를 힘을 타고, 그러니까 막 3등 4등주는 좀 잡기가 그렇고 1등 아니면 2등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이 종목도 뭐 아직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천연가스 가격 사상 최고치 경신하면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내일도 뭐 이거 뭐 볼린저 밴드 이탈 안 하고 이러면은 한 번 더 흐름 더 탈 수 있어요. 9930원 이탈 안 하면 한 번 더 타고 더 반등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게 한번 보세요. 차트를 볼 때는 이 차트가 상방으로 가는지 하방으로 가는지 그 흐름을 제일 먼저 보시는 게 뭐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갤럭시아 SM이죠. 갤럭시 SM인데 요 종목도 보시면은 뭐 지금 이 추세가 지금 상방으로 가고 있는 추세거든요. 이렇게 추세가 꺾이면서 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경사도가 이렇게 완만하게 가다가 이렇게 조금 꺾이죠. 그럼 이렇게 또 꺾이죠. 이렇게 꺾이면서 이게 급등이 나오거든요. 요렇게 가는 종목이 이렇게 급해지잖아요. 그죠? 급해지면은 그만큼 빨리 이제 갈 수 있는, 튈 수 있는 그런 영역이거든요. 여기 이 종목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보시면은 고점이죠. 고점에서 거래량이 튀는데 위로 하방으로 내려올 때 거래량이 완전 죽어버리죠. 그리고 다시 20선 뚫을 때 또 거래량이 들죠. 죽을 때 또 거래량이 죽는단 말이에요. 아이, 죄송합니다. 이거 계속 이렇게 하네. 이게 요 흐름 자체가 지금 이 종목의 흐름 자체가 이게 상방이거든요. 예, 상방이라서 요 상방으로 가는 흐름을 타고 이렇게 가는 거라서 여기 꼭지에 잡는 게 아니고 여기 바닥권에서 일단 치고 올라갈 때 잡는 거라서 이런 종목의 흐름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런 자리 있죠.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졌는데 단기 고점 여기서 빠지면서 거래량이 죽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다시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터지고 또 하락하면서 거래량 빠지고 또 들어오면서 거래량 들어오죠. 그럼 이런 종목은 누군가가 지금 들어와서 개입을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럼 이런 종목이 내일 20선만 이탈 안 하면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위로 튀을 수 있는 급등이 날 수 있는 그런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관심 있게 한번 보세요. 하방으로 내려가는 종목은 제가 카페에다 올리질 않아요. 그러니까 뭐 저도 들어가고 저도 매수를 하기 때문에 뭐 상방으로 가는 종목 또는 눌림 자리 아니면 급등 나올 수 있는 자리들만 카페에다 올려놨거든요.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하시면서 이걸 꼭 매수해라는 게 아니고 요렇게 요렇게 간다는 그 흐름을 여러분들이 보시라는 거죠. 그 다음 종목이 하이로닉이라는 종목 올려놨는데요. 뭐 신고가로 가는 종목이라 엄청 좋다고 2주 안에 한 50% 정도 제가 봤는데 뭐 수익 나는 있는 종목인데, 근데 이 하이로닉을 한번 볼까요? 하이로닉 보면은 수익 빠져나온 종목인데, 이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이 길게 일단 차트는 항상 볼 때 한 번은 길게를 한번 보세요. 이 차트가 어떤 흐름인지, 요래 와가지고 이렇게 허브 이 상방의 흐름인지, 근데 시간은 좀 길겠죠. 근데 이것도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이 거래량들이 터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런 거는 튀면 이렇게 급등 나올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여지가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리고 요 지금 신고가 가고 있잖아요. 그죠? 50일 신고가 가고 있는데 뚫어 올렸단 말이에요. 뚫어 올린 자리에서 요런 자리에서 제가 아까 한 5%대 7,500, 600원대, 500원대 내가 올려놨는데 튈 수 있다고 얘기했는데, 근데 이런 종목들은 볼린저 밴드, 이 까만색 볼린저 밴드 있죠. 요것만 이탈 안 하면은 다시 급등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오늘 같은 날은 이제 뭐 어차피 못 산 사람들은 이렇게 눌림 나오면은 이탈 안 하면은 지지 받으면 그때 보셔도 되고, 아니면 볼린저 밴드 와서 여기 볼린저 밴드가 내일 따로 올라올 거거든요. 이렇게 가면 이거 딱 찍고 밑꼬리를 잡아 당기잖아요. 그러면 내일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흐름 자체가 괜찮아요. 뭐 나쁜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서울제약이라는 종목인데요. 서울제약 보시면은 뭐라고 올려놓나, 매집이 들어오고 저쪽 부분에서 이거 보시면은, 근데 급등이 나와가지고 막 튀었을 때 올리는 거 아니에요. 제가 올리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오늘 아침에 올려놨는데, 이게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뭐 다 아실 거예요. 이 정도는. 그죠? 거래량이 들어오고 매집 들어왔단 말이에요. 누군가 개입돼 가지고 여기 앞에 있는 매물 다 먹었잖아요. 그럼 먹었는데 이 20선을 이탈 안 해요. 그죠? 20선을 이탈 안 하면 요 안이, 요 구간이 매수 영역이란 말이에요. 요 구간이. 그죠? 매수 영역인데 오늘 거래량이 조금 들어오더라고요. 분봉상에서 거래량이 조금 들어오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요 3원봉 나올 때 거래량 죽이는 거, 음봉 나올 때 죽이는 거 보이시죠? 그러면서 밑꼬리 잡아 당겨 올리길래 여기서 급등이 나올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이 전고 자리까지 봤는데 이 전고 자리까지 또 안 왔더라고요. 안 오고 내렸다는데 17% 정도까지 튀다가 빠졌는데, 여러분들이 요런 패턴에서 대신에 21선을 꼭 손절 잡고 해야 돼요. 요 밑에 이제 저점 21선에 이 출발 때문에 저점 한 6,400원대는 손절 꼭 잡고 이런 종목을 이제 버티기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동화화성이라는 종목, 동화화성이죠. 동화화성이라는 종목도 이렇게 올려놨는데, 동화약품이죠. 동화약품. 죄송합니다. 동화약품. 자, 동화약품도 올려놨는데, 동화약품도 그진 뭐 240선 여기 왔는데, 볼린저 밴드까지는 1차적으로 일단 꺼놨죠. 자, 한번 볼게요. 여기 해놨는데, 여기 보시면은, 요런 자리를 뚫어 올릴 때는, 여기 이런 자리를 뚫어 올릴 때는 보통 여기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요런 자리까지는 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위에 볼린저 밴드가 있기 때문에, 볼린저 밴드 선이 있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흐름이, 요런 흐름이 이런 어떤 자리에서 계속 지지를 받으면서 강한 거래량이 들어온다거나 이런 자리가 되면은, 여기 음봉 나올 때 이틀 동안 음봉 나왔지만은 그때보다 거래량을 잡아먹으면서 이렇게 튄다는 거는, 분봉에서 튄다는 거는 이거는 그냥 힘이 강하게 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공부를 해보시면은 바닥권에서 강한 거래량이 들어왔는데 이런 자리를 이탈 안 시키고 누군가 관리를 해주는 게 지금 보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 종목이 죽었냐? 그것도 아니에요. 오늘 만약에 내일 만약에 21선 위로 다시 올려놨잖아요. 그럼 또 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이 흐름 자체가. 그러니까 무조건 급등하는 주들을 갖다가 추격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 종목의 흐름과 방향을 보고 그리고 힘을 보세요. 힘을 본 다음에 아, 이 종목이 갈 수 있나 없나 그걸 일단 보는 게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제가 이제 한 종목 여기다 올려놓고 제가 매수를 해놔고 왔는데 안 사지더라고요. 그게 뭐냐면은 그 바른손 ENA인가? 바른손을 한 게 아니고 바른손 ENA를 갖다가 제가 여기 했는데 맞죠? 바른손을 했는데 그렇죠. 이게 올리진 않았어요. 이게 보면 이건 이제 저 하는 건데 이게 보시면 오늘 아침에 제가 이렇게 이게 딱 이렇게 보면 안 보이네. 여기 올라오면은 요걸 오늘 21선 위로 올라오면은 좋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밑으로 더 눌러주면 해갖고 1350원 내가 걸어놨고 갔거든요. 혹시 눌렀다가 매매를 하다가 중간에 이제 외출하는 바람에 보지를 못해 매수를 걸어놨고 갔는데 안 사지더라고. 안 사지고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이런 흐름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11월 19일 날도 제가 이게 매집이 이제 해놨다고 들어왔다고 이렇게 강 관련한 뭐 골프하고 관련한 이런 식으로 내가 해놨는데 이게 이제 그냥 제 혼자 하는 거지만은 누군가가 이렇게 막 개입이 된 게 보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누군가가 막 들어온 게 보이면은 요런 흐름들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걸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아, 누군가가 개입돼 있구나. 그러면은 눌렀다가 가든 어째 가든 갈 수가 있겠구나. 그러면은 언제 들어가느냐? 거래량이 강하게 들어오는 날 또는 치고 빠지는 날. 요날 오늘 제가 올린 이 이렇게 오늘 아침에 적어놓은 건데 20선 위로 올라오면 좋다고 해놓은 건데 이걸 왜 이제 했냐면은 우리가 차트를 보시면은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이런 차트가 여기 지금 요런 자리에서 여기 보이시죠? 요런 밑에 저점에서 이탈 안 시키고 요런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대칭으로 빠지면은 요까지 빠지게 돼 있어요. 그죠? 근데 여기서 빠졌는데 다시 지켜줬잖아요. 근데 요런 자리에서 지금 거래량이 여기서 앞에서 터지지는 거래량이 터지지는 않지만은 요렇게 음봉으로 이렇게 꼬리 다는 음봉이 터지잖아요. 그러면은 누군가가 가려고 하는 출발 신호로 저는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음봉이 돼가고 세력이 빠져나갔으면은 이게 이탈돼야 되는데 이탈도 안 된단 말이에요. 급락이 나와야 되는데, 그죠? 근데 이것도 고점도 아니라 저 바닥권에서 이런 거래량이나 이런 형태가 들어오면은 이런 패턴들이 들어오면은 이런 자리에서 어떤 자리를 지켜준다면은 급등이 나온다는. 그래가지고 이 종목을 내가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잖아요. 근데 이제 걸어놨기는 그런데 안 사지는데 이 20선을 뚫어 올리면은 다시 여기 두 번이나 물량을 여기 있는 거 물량을 먹었으니까 그러면 이번에 튀면은 급등이 나오겠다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등 나올 수 있다고 해놓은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이 거래량도 잘 한번 보시고 제일 중요한 거는 차트의 흐름인 것 같아요. 이 차트가 상방으로 가는지 하방으로 가는지를 제일 먼저 생각하시고 그 차트를 상방으로 갈 때 또 추격을 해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상방으로 갈 때 분명히 차트는 이렇게 가다가 흔들거든요. 한번 흔들 때 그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잡아서 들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차트 뭐 주가가 계속 이렇게 뭐 갈 수는 없잖아요. 솔직히 그 오늘 급등인 것처럼, 그죠? 뭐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네요. 그런 종목들은 막 급등 나오는 종목들처럼 갑자기 막 이렇게 갈 수는, 일자로 이렇게 쭉 갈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은 올라갔다가 분명히 눌러준단 말이에요. 올라갔다가 눌러줬다가 요렇게 가는 게 제일 안정적으로 가는 거거든요. 그 눌러주는 타이밍을 요런 자리에 잡아가지고 요런 자리에서 조금 살짝 이탈했다 이래 가면은 보통 요런 자리에서 다 틀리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요런 자리에서 눌러줬을 때 다시 지지받는 자리들, 요런 자리에서 진입하는 습관을 여러분들이 한번 길러보세요. 공부도 해봐야 되고, 그리고 차트도 많이 보시고요. 뉴스도 뭐 다 조합해가지고 잘 되면 좋겠죠. 그러니까 아무튼 뭐 차트 많이 보시고, 이 카페에 올려놓는 종목들 뭐 도움은 됐으면 좋겠는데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저도 잘 알 수는 없어요. 알 수는 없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왜 이렇지? 아, 여기 뒤집어졌네요. 죄송합니다. 카페에 들어와서 공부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리고 아침에 뉴스, 장전에 뉴스 올려주시는 우리 하늘님하고 손님하고 계신데, 요분들 뉴스 보시면은 그날 급등하거나 당일 이제 반등 나오는 종목들 이 안에 그진 다 들어있거든요, 솔직히. 그러니까 들어와서 뉴스도 보시고, 뭐 공부도 한번 해보고 같이 하시고, 어차피 공부하는 거는 맨날 이제 종목 올려놔, 여기서 올려놔면 이제 가는 것도 있고 안 가는 것도 있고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뭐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도 제가 수익 좀 내고 나왔는데요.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 어저께 올려놨고, 여기 자리, 요 자리에서 올려놨고, 또 요 자리 또 이탈 안 하면 또 내일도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는 내일도 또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거든요. 이게 우리가 종목이 없다 뭐 막 그래 생각하는데 종목은 정말 많아요. 그 종목들 우리가 뭐 잡나 못 잡나 그건 거죠. 매일 하루에도 상가는 종목도 있고 수익 많이 나는 종목도 있고, 장이 떡락을 하든 가는 종목은 간다는 거죠. 이탈해야 될 자리만 이탈 안 하면은 이런 종목들은 간다는 거죠. 이 종목도 동진쎄미켐도 관심 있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 고생 많았고요. 내일도 다들 수익 많이 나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